빠져버리잖아요. 특히 회색한 머리. 탈색하고 색깔 입힌 머리는 드라이돼도 빠지잖아요. 맞나요? 네.
네.
근데 이 수분 매직기를 대게 되면, 그래서 스타일링을 수분 매직기로 해주세요. 특히 칼라 그렇게 입힌 분들은. 그러면 그분이 다음번에 그때 해줬던 드라이기 뭐예요? 기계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색깔이 잘 안 빠집니다. 그래서 저 이거 없나요? 이분 제가 조금 더 온도를 많이 올려서 원장님들 피곤하시니까요. 그리고 8시 한 40분에 시작했는데 지금 2시간 10분 정도.
200도인가요?
네, 저 지금 200도 조금 넘게 켰어요. 이렇게 드라이를 해도 끝자락 아무리 해도 색깔 퇴색 전혀 없죠. 끝자락에 색깔이 염색약을 도포를 못했다. 이런 건 도포 못한 거예요. 도포의 차이죠. 이렇게 드라이인데요. 드라이 해보신 머리 보시면 되게, 여기 선생님은 지금 드라이를, 그리고 회전을 드라이를 하실 때 드라이 만약에 내가 빨리 하고 싶어 그러면 섹션 양을 줄이면 빨리빨리 가실 수 있으세요. 근데 자, 회전해서 내가 이 회전으로 한번 좀 내려가 볼게요. 이 회전으로 했더니 그냥 롤이 그냥 나오죠. 회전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이게 지금 롱머리가 아니어서 웨이브는 제가 못 들어가는데 이렇게 회전만 살짝 해서 가게 되면 이렇게 바로 롤머리 나오고요. 뿌리 볼륨 좀 좋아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드라이 이렇게 여기 볼륨 살려, 여기 이쪽에서 살려야 되겠구나. 일반인이 드라이를 뿌리 볼륨을 살리고 싶어 할 때 이렇게 지금 220도 켰네요. 제가 200도인 줄 알았더니 220도였어요. 들어가서 이렇게 모근에서 이렇게 오래 있으면 머리 다 자국나고 그렇잖아요. 근데 오래 있어도 이렇게 볼륨이 드라이인데 이런 볼륨이 이렇게 살아요. 이렇게 많이 살아요. 뿌리 볼륨이. 그래서 드라이인데도 뿌리 볼륨이 많이 살아요. 자, 220도로 가서 한참 한 1초, 2초 머물러도 우리 원장님 뜨겁다는 소리를 안 하셨어요. 이렇게 여기 그냥 완전 살려놔 버렸어요. 회전해서 내가 컬 조금만 주고 싶다 그러면 회전해서 나가시면 되고요.
뒤에는 볼륨은 다 살렸으니까 끝에만 드라이해서 마무리 해드릴게요. 매직기 하시는 습관은 아마 이 습관일 거예요. 그쵸? 이 습관만 조금 바꿔서 이 기계로 드라이 하실 때 조금만 이렇게 천천히, 왜 음파의 열이기 때문에 조금만 이렇게 천천히. 그래서 사실 그 일반인들한테 우리가 홍보하기에 굉장히 좋아요. 건식 매직기로 막 이렇게 실컷 하고 이런 거 드라이 어려워하시는데 요즘 고객들이 매직기 굉장히 많이 찾는 분들 많거든요. 그때 일반 그 손상이 되는, 그리고 일반 우리 고객들은 다 알더라고요. 건식 매직기로 고데기로 맨날 집에서 드라이하면 머릿결이 상한다는 사실을 우리 미용인들은 몰라요. 그래서 맨날 미용사들 머리 자기 고데기로 막 해요. 네. 근데 일반인들은 거의 다 아세요. 그래서 기계를 찾았을 때, 아, 요즘에는 머리를 건조시키지 않고 건조하게 만들지 않고 손상을 주지 않는 매직기가 있더라. 그런데 기존의 매직기 우리가 쓰는 것보다는 조금 더 비싸더라. 근데 이왕에 기계는 비싼 금액에 사게 되면 훨씬 더 오래 쓰시니까요. 그래서 손상 안 되는 기계로 쓰시는 게 낫지 않냐, 이렇게 좀 유도를 해주시면요. 그리고 이 드라이기로 드라이를 받아보신 분들은 이 맛을 알아요. 드라이기, 건식 드라이 매일 하시던 분들이 이 드라이기로 맛을 받아보면은 좀 더 알거든요. 그래서 전판으로 드라이를 좀 홍보하는 그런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한테 이 드라이기를 되게 많이 권장을 하는 편이냐면요. 가연화돼서 녹은 모발이 복구 매직을 한 머리, 복구 매직 내가 열심히 복구 매직을 살렸는데 그래도 그분들은 한 번씩 잡잖아요. 집에 가서 건식 매직기 절대 대시면 안 됩니다라고 저는 꼭 강조를 하거든요. 왜? 제가 죽으라고 복구 매직해서 어느 정도 살려놓은 머리 건식 매직기 대고 와버리면 다 가서 오는 거예요. 모발 다시 죽여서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인지를 꼭 시키니까요. 건식 매직기 진짜 조금 거칠어도 안 하세요. 그래서 이 기계를 찾는 분도 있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좀 손상이 되게 많이 돼서 내가 복구 매직을 했거나 아니면 정말 많이 늘어져서 상했거나 이런 머리들한테는 좀 제가 강력하게 좀 주장해서라도 권유를 하는 편이에요. 그러면 권유를 해서 이 기계 쓰신 분들은요, 제가 제 카톡에 아직까지 있네요. 우리 고객들은 사실 수분 매직기 좀 가져가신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저는 좀 오래 했잖아요. 제가 한 4, 5년 전부터 했으니까. 그래서 AS 맡기려고 문자 카톡을 했거든요. 그래서 AS 맡기려고 하는데 저희 샵에 수분 매직기 원장님 같이 갈 거예요. 다 끝났어요. 저랑 같이 가요. 그래서 수분 매직기 고치려고 하는데 우리 샵에 있는 드라이기 빌려주면 안 되네요. 이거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그분은. 왜냐면 다 머리가 죽었던 머리가 지금 다 살아났거든요. 절대 맹신하는 거죠. 그리고 본인이 진짜 매일같이 드라이를 하는데도 머리가 안 상하거든요. 절대 맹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샵에 있는 거 하나, 저희는 고객들 이거 수분매직기 사신 분들은 AS 맡길 때 가지고 오면 저희 샵에 제가 드라이용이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좀 하나 대여해주는 편이에요. 주로. 우리도 그냥 갖고 가서 AS 기간 동안 못 쓰면 속상하듯이 <laughs> 고객님들도 그럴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이 볼륨을 살린 거는 펌이 아니라 염색이다라는 사실이에요. 염색으로 볼륨을 살린 겁니다. 기존에 우리가 염색을 하면서 외려 새치카바 자주 하시고 염색 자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얇은 머리들이 펌하고 나서 염색하시게 되면 뭐 때문에 염색 잘 안 하려고 해요? 외려 펌한 머리 푸를까봐, 외려 볼륨 죽일까봐. 근데 그런 것들을 좀 해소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고객 만족도가 크겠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드라이를, 다른 데는 드라이를 했고, 그리고 여기 볼륨 살린 데는 제가 일부러 드라이 안 했어요. 볼륨이 파마로 제가 센치 살린 데까지만 딱 경계 턱이 있네요. 근데 자라도 잘 안 나요. 이분이 약간 곱슬기가 있다 보니까 그 턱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근데 원장님 지금 매직기로 드라이 했을 때하고 이걸로 드라이 했을 때하고는 엉킴이, 시간이 지났을 때도 엉킴이 잘 안 생겨요. 왜냐하면 건식 매직기는 수분을 뺏어가면서 드라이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외부에서 수분을 만나게 되면 우리 모발은 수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머리 더 건식 매직기보다 안 엉키는 이유는 열대 수분을 뺏지 않고 드라이를 했기 때문에 잘 엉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되게 엉킨 머리, 심한 머리들은 수분 매직기로 드라이 펴놓으면 그래도 그나마 좀 더 건식보다는 훨씬 더 안 엉킨다는 사실. 그리고 또 우리 모델로 이렇게 해주셨던 두 원장님한테 박수 한번 드리고요. 자, 지금.